안녕하세요. 의지박약사입니다. 오늘은 옛날 황제에게 진상되었다는 보약 천금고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천금고는 전통 보약인 경옥고를 기본으로 합니다. 경옥고는 4가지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지황입니다. 생지황은 몸을 촉촉하게 하고 몸에 있는 열기를 낮춰줍니다. 두 번째로는 인삼입니다. 인삼은 기운을 북돋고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꿀입니다. 꿀은 몸을 윤택하게 하고 맛을 부드럽게 합니다. 네 번째로는 복령입니다. 복령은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붓기에 좋습니다. 천금고는 이 네 가지에 세 가지를 더했습니다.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천문동입니다. 천문동은 폐와 기관지가 건조해서 자꾸 마른기침이 나는 사람, 갈증이 나는 사람, 열이 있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맥문동은 폐와 기관지가 약해서 마른기침이 나고 기침 가래가 있고 자꾸 감기가 낫지 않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지골피인데요. 지골피는 감기에 걸리지 않았는데도 자꾸 열이 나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그런 속열이 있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천금고는 경옥고를 기본으로 하지만 여기에 폐와 기관지 건강, 기침 가래, 그리고 이유를 알 수 없는 열감까지 같이 케어할 수 있는 효능이 확장된 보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금고를 드시면 좋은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자양강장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어르신의 경우에 기력이 떨어지고 몸이 힘드신 분 드시면 아주 도움이 되고요. 중년 남성의 경우 피곤하고 과로가 많은 분에게 도움이 되고, 중년 여성의 경우는 갱년기 장애가 있거나 몸에 열감이 있거나 불면증이 있거나 필요한 분에게 도움되고, 학생의 경우에는 너무 학업에 지쳐서 피곤한 청소년에게 도움되고요. 마지막으로 허약 체질이 걱정되는 성장기 어린이에게 도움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3개월 이하 소아는 먹을 수가 없고요. 3개월에서 1년 사이는 전문가와 상의 후 드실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경옥고와 천금고의 그 차이를 말씀드렸는데요. 천금고는 자양강장, 피로회복 뿐만 아니라 목, 폐, 기관지 건강까지 케어할 수 있고, 기침 가래에 좋고 몸속에 열감이 있고 화끈거리고 밤에 열이 나고 이런 분에게 좋습니다. 녹십자에서 천금고라는 제품이 이번에 출시되었는데 프락토올리고당이 들어가서 맛과 향이 부드러워졌습니다. 기존 경옥고는 좀 맛이 무겁고 좀 끈적거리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맛과 향이 개선되었고 방부제, 보존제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노인부터 어린이까지 모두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약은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루틴이 보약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